자, 오늘은 그 양평에 있는 시내 낚시터에 지금 와서 어, 그 향어 낚시, 향어하고 잉어 낚시를 좀 해보고 있습니다. 그 이제 오늘 출조 목적은 원래 이제 그, 어, 이번 주, 이번 주에 출시할 파월이라고 하는 전천후 낚싯대 요거 이제 테스트 중에서 어, 잉어, 향어 잡아서 부러뜨리기, 그냥 막 강제 진압하면서 부러뜨리기를 하려고 이제 왔고요. 어, 오늘 저기 그 백두대간님 이제 가셨는데, 백두대간님하고 그 다음에 우리 이제 태왕제님 하고 이제 세 명이서 지금 출조를 했어요. 그 시내 낚시터가 음, 근데 오늘 별로 좀 그 고기들이 잘 나와주질 않았습니다. 날씨가 흐려가지고 어, 고기가 좀 안 나왔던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요. 지난번에 왔다가 거의 꽝치다시피 해서 좀 풀리면 이제 와야지 했는데 또 한번 이쪽으로 와보자고 해서 왔지만 아직은 조황이 좀 별로인 건지 안 나오는 건 아니고, 그 태양진님 오늘 좀 많이 잡으셨잖아요. 아침부터 오셔가지고 한 열 마리? 오늘 한 열 마리 정도 잡으신 것 같아요. 맞아요. 그 정도면 됐죠. 맞아. 제가 오늘 좀 별로 못 잡은 것 같아. 제가 한 대여섯 마리밖에 못 잡은 거죠. 그죠? 대여섯 마리. 한 열 마리는 잡아야 좀, 아유, 그래. 몸 좀 풀었구나, 이제 할 텐데. 한 대여섯 마리 좀 아쉽게 잡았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장대 연습하려고 우리 회사에서 지금 개발 중인 그 십삼 미터, 삼십 톤 십삼 미터짜리, 어, 목표 가격은 십일 미터가 이십구만 원짜리로 해서, 어, 보급형을 하나 만들겠다. 십일 미터만 만들면 좀, 좀, 어, 좀 그러니까, 어, 십이, 십삼, 그래서 십삼까지만 먼저 나올 거예요. 세 가지가. 그래서 그거 개발하다가 보니까 또 이제 뭐 이분 저분 컨설팅들을 하시는데 좀 뭐 두껍다, 뭐 짧다, 뭐 하시길래 다시 재개발하다 보니까 얇고 가볍게 만들어지긴 했는데 길게, 어, 이제 카본이 좀 적게 들어가면서 그만큼 휨새가 이제 부드러워졌죠. 좀 낭창해진 거죠. 그래서 뭐 제가 볼 때는 뭐 그냥 뭐 괜찮은데, 이제 뭐 우리 장대꾼 아까 오셨던 분이 말씀하시긴 역시 정확하게 아 이거 좀 연하다, 어, 뭐, 뭐 이렇게 몇 가지 말씀하시더라고요. 정확하게 딱 짚으시더라고요. 아무튼 지금 뭐 하여튼 원하는 그런 걸 지금 만들고 계-, 있고, 그 다음에 오늘 이걸 이제 만들던 거 하나 가져와서 장대 연습을 좀 해봤습니다. 어, 모르겠습니다. 헬스하는 기분이 아직은 좀 드는데 좀 더 익숙해지면 요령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힘이 너무 많이 들어서 <laughs> 한번 걷었다 뺐다 하면은 땀 납니다. <laughs> <laughs> 어, 요령이 좀 더 생기려면 더 많이 낚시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지금, 어, 뭐, 결국은 이제 그 파월 그 낚싯대는, 어, 부러뜨긴 좀 실패했고, 그 다음에 나름대로는 뭐 나름대로 딱 잡아보시더니 뭐 다들 조력된 분들이라 장단점을 바로잘 얘기를 하십니다. 음, 전천후 낚싯대다. 오케이, 예, 얘는 전천후 낚싯대입니다. 이런 것들이 중국에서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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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여튼 날라오는 것들 지금 몇 가지 이제 가끔씩 낚시터에서 만나면 같이 비교해 보는데, 어저께는 또 뭐 천호존이라는 거 가지고 계신 분이 보여주길래 비교해 봤더니 세상에 뭐 고탄성이네 가볍네서, 어, 팔고 뭐 십일 미터인가 뭐 이십만 원 하던데. <laughs> 근데 이거보다 더 낭창거리는 훨씬 저탄성 로드예요. 그런 거 갖다가 그렇게 뻥을 쳐가지고, 어, 그걸 팔아먹고 말이야. 지금 저, 지금 중국에서 날아오는 것들이 다 문제가 있습니다. 제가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지고, 어, 바, 뭐 보이는 대로, 뭐 국내 업체가 아니니까 내가 뭐 까도 뭐라 할 수 없죠. 예, 뭐 진실을 밝히겠다는데. 하여튼 그, 그 낚싯대 엉망입니다. 얼마 전에 실은 금호 낚싯대라는 거는 휨새는 좋았어요. 그냥 진짜 사십 톤 카본이라 빳빳하고 괜찮아요. 휨새는. 얼만큼의 이제 제대로 만들어서 강도가 나온지는 모르겠는데, 지금 이 천호종 같은 건 완전 가짜, 어, 가짜로 이게 도배된, 과연 무게가 그게 써있는 무게가 맞나 할 정도로 어저께 딱 들어봐도 무겁던데, 지금 그, 그, 그 링크에서 걸려온 걸 찾아서 제가 가보니까 엄청 가벼운 낚싯대다, 뭐 빳빳한 낚싯대다, 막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더라고요. 자, 그런 그, 그 뻥스펙 가짜 낚싯대들을 제가 이제 걷어버리려고 만드는 낚싯대입니다. 이 파월 낚싯대는 정말 삼십 톤 카본으로만 만드는, 삼십 톤하고 이십사 톤이 좀 더 들어가, 더 바트에 좀 들어갑니다. 만드는 정말 짱짱하고 가-, 어, 뭐 적당한 무게를 가지고 조력, 고강도 기술까지 들어가서 아주 강도까지 잘 나오는 기가 막힌 낚싯대예요. 가-, 가격이 뭐 삼 위대가 뭐 육만 육천 원, 어, 뭐, 그 다음 이제 바다에서 쓸만한 삼 점 오 칸 육삼공이 칠만 원, 그 다음에, 어, 십 미터, 그러니까 오 점 오 칸, 어, 십 미터가 아니라 정확하게는 구 점 구 미터입니다. 그게 십이만 원에 지금 출시할 예정이에요. 그리고 반응이 좋으면, 어, 뭐 여섯 칸, 일곱 칸까지 다 만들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뭐 또 이제 설명을 하겠지만, 어, 아주 그냥 끝판왕, 가성비 끝판왕, 뭐 강도 끝판왕, 아주 기가 막힌 전천후 낚싯대가 하나 나오는 거예요. 자, 이, 어, 절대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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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중국 거 사지 마세요. 제가 다 알아서 더 싸고 좋게 만들어 놓을 테니까 에이에스도 되게, 예, 제가 뭐, 저도 낚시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재미로 원래 제품 개발하고 판매하는 뭐 그런 게 업이다 보니까 제가 할 일이 좀 보여가지고 지금 하나씩 하나씩 만들고 있습니다. 자, 요 파월 나오는 거 기대해 주시고, 하, 보자. 제대로 이제 또 다시 제품 소-, 저, 저 출시가 되면, 어, 다시 한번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경기도 양평의 시내 낚시터입니다.
전천후 모든 낚시는 내가 책임진다. 파월.